아시다시피 그 여러 쟁점 사항이 많았어요. 쟁점 사항을 그동안에 수십 차례 접촉하면서 이렇게 합의를 이뤘죠. 근데 이 합의를 이루는 과정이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근데 남은 것은 이제 어제 아시다시피 노사상생협정서상의 그 상생협의회 결정사항 유효기간의 문제만 남았습니다. 이 과정은 옥동자를 분만하기 위한 어떤 그 산통의 과정으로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더불어서 나중에 생길 분란을 미연에 방지하는 예방주사를 맞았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이제 그 유효기간 문제가 사실은 노동계 입장에서는 그 향후 노사 문제에 있어서 사측이 지나치게 우월적 지위를 이렇게 주장하는 게 아니냐, 그런 어떤 노동계의 명분과 이제 자존심 문제가 걸려 있었던 것이고, 사실은 단체 협약의 5년 유예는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그 정서가 문제인 것이죠. 현대차는 신설법인이 초기에 경영 안정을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이 경영 안정뿐만이 아니라 지금 투자금을 우리가 유치를 해야 되는데 투자 유치의 중요한 관건이라고 이렇게 봤던 것입니다. 근데 저희 시의 입장은 양측의 입장을 서로 조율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협상이라는 것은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서로 입장을 조율시켜서 최소한 그 접점을, 쟁점을 극소화시키는 것이 협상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협상 과정에도 또 노출을 많이 시키면은 이게 또 협상이 결렬될 우려가 있어서 그런 협상의 특수성을 우리 언론인께서 참 이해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결국은 뭐냐? 해석의 차이입니다. 지금 근참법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이 근참법은 노사상생을 위한 그런 법이에요. 그런데 이 근참법의 해석의 차이가 있어서 그 35만 대가 이제 그런 해석의 차이가 있었던 것이죠. 이제 이제 그런 해석의 차이는 오랜 그 노사 갈등과 불신에서 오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투자유치단과 제가 투자유치단의 단장 겸 또 협상의 정권을 위임을 받아서 협상에 임해왔는데 마지막 그 구부능선에 딱 걸렸던 게 이것이었고, 정권을 위임받았지만은 이 투자유치단은 보다는 더 상위 기구이고 또 법적인 기구인 노사민정협의회를 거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거기에서 그런 안을 제시를 했기 때문에 뭐 이게 정권을 받았는데 이러냐 이렇게 말할 이 법적 체계상으로 보면은 위계가 그렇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결론적으로는 저희들이 광주시에서 어쨌든 젊은 사람들의 희망을 꺾지 않도록 광주형 일자리 성공을 위해서 양측 입장을 정말 어떻게 조율을 시킬 건가 연구를 거듭하고 혼신의 힘을 다해서 협상을 마무리를 잘 지어낼 수 있도록 끝까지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차이가 있고, 근데 여기서 협상을 해서 노력을 하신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가 조금 막연해 보이네요. 그래서 해가 다 나와버린 상황인데 이게 지금 이게 좀 이게 접점을 찾을 수 있는 게 가능하다고 보시는지.
그게 협상이죠. 양쪽에 사실은 입장이 지금 드러났지 않습니까? 그 입장을 어떻게 조율을 하는 쪽에 그걸 검토를 할 거예요. 그리고 결국 양측의 서로가 이해할 수 있는 선, 그걸 잡도록 저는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좀 주세요.
현대차하고 이거 실무자들끼리 협상 언제, 뭐 다음 주부터는 안 가요?
예.
언제부터입니까, 정확하게?
뭐 저희들은 뭐 지금부터라도 실무 접촉을 하고 싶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근데 숨을 좀 골라야 돼요. 숨을 골라서 실무 접촉은 계속 해 나갈 거고, 또 그러면서 쉬지 않겠습니다. 우리 목표는 최대한 빨리 이걸 마지막 그 부분이 정리돼서 정식 조인식이 이루어지기를 기대를 합니다.
어째
오늘 홍영표 원내대표가 사실 좀 안타깝다 이야기하시면서 다른 대안을 찾겠다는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혹시 시에서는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홍영표 원내대표는 사실은 광주형 일자리 초기에서부터 도움을 많이 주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것도 뭐 원내대표하고도 제가 수시로 통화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서로 공감하고 교감하고 그런 노력을 다 할 계획입니다.
근데 사실상 무산이라는 발언을 홍영표 대표가 한 셈이잖아요.
꼭 그렇게 볼 거면 어때요? 지금 이게 지금 최종 타결이 되면은 여러 가지 것들을 그때 한꺼번에 발표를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협약서에, 투자협약서에 두를 것은 광주형 일자리의 의제라든가 여러 가지 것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과정에서 굉장히 지금까지 지난한 과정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거의 다 타결이 된 거거든요. 했는데 이제 여기 마지막 이 부분만 잘 묘책을 서로가 납득할 수 있는 수준, 이걸 찾아낸 것이 우리 과제입니다.
어제 현대차가 3안에 대해서 현대차가 제안했다라고 하는 거는 팩트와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어떤 거예요?
그런 것은 기사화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제 우리 협상 과정에서 몇 번 이렇게 아니 주거니 받거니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협의 과정하고 합의하고는 틀리는 것이죠. 최종적 합의라는 것은 서명입니다. 서명 전까지는 그 안이 나왔다가 또 뒤집어지고 또 다른 것하고 연동되고 하기 때문에 그 뭐 현대 측 안이나 비례 안이나 이런 것은 지금 논할 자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산국회 일정이 지날 수도 있는데 그 안에 가능하진 않겠죠?
예산국회는 지금 원래 법정 시한이 12월 2일인데 아시다시피 지금 국회가 지금 조금 날짜가 늘어져도 뭐 12월 뭐 10일 이전에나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그 예산 부분은 신설법인 설립의 자본금이나 이런 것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 복지 프로그램에 관한 예산인데 그게 그 뭐 예비비로 편성이 되든지 정 안 되면은 내년 추경에 하든지 이제 그런 문제가 남는데 저희들은 그 예비비로 잡히기를 기대를 합니다.
현대차가 이제 어제 입장 발표를 했잖아요. 투자 이제 뭐 가치가 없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재투자할 의향이 있나요? 광주형 일자리 관련해서.
현대가 이걸 뭐 더 이상 하지 않겠다 그런 뜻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런데도 이제 그 내부에 그 여러 가지 의사결정 과정도 있고 그동안에 수없이 해왔는데 뭐 이걸 그만두겠다 그런 뜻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혹시 협상을
다소 늦어지더라도 12월 내에는 반드시 하겠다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계획은 가지고 있죠.
예.
그런데 계획이라는 것은 이 상대가 있기 때문에 광주시가 광주시 자체 의지로 한다면은 진즉 끝날 일이죠. 근데 이것은 이제 현대차 문제, 이제 투자자로서의 현대차죠. 그다음에 이제 노동계도 있고 하니까 저희들은 그 희망을 해요. 12월 내로 끝내고 싶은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다. 희망의 불씨를 놓치지 않겠다.
그 현행 노동관계법상 이번에 쟁점이 됐던 그 유예 문제, 그것은 해결할 수 없는 하나의 명분벽인 같은데, 어떤 특별법이라면 특별지구 지정 등 어떤 정부와의 협조 속에서 그런 부분들을 커버할 수 있는 방안, 대안 이런 것들은 혹시 생각
아, 그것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지금 근참법 위가 사실은 노동법이에요. 임단협이라는 것은 노동법에 입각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광주형 일자리의 정신은 또 그리고 취지는 사회적 합의의 틀, 이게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게 지금 그 유예기간 그 부분도 사회적 합의라는 것이 중요했던 것이지 그게 법률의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건 뭐 특구 지정 이런 거하고는 관계없이
아니 근데 상대에서는 계속 법을 들이대면서 나오니까 방법을 방어할 것이 없잖아요. 그래서.
아니죠. 근참법상으로는 그 결정사항, 협의사항들이 있어요. 그걸 계속 노사가 이렇게 협의를 하게 돼 있어요. 이게 근참법의 원칙이랑 광주형 일자리에 맞는 겁니다, 사실은. 그것은 그 노동법은 아니지만은 이제 서로 참여해서 노사가 상생하자 그런 정신이 담아진 법이기 때문에 근참법이 중요하죠. 우리가 구태여 합의가 되는데 법률에 의지해 가지고 그렇게 갈 필요 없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인데 이제 그 해석 문제가 그래서 나온 거죠. 사회적 합의를 하는데 이걸 나중에 또 다른 소리 하면 어떻게 하겠느냐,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요. 그건 믿음에 관한 문제고 사회적 합의에 관한 문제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 새 공장 유치가 결국 무산됐을 때 그에 따른 뭐 대안이라든지 그런 게 있습니까?
저는 결국 무산되리라고 보지 않고 결국 무산이 될 것 같으면 우리 양경호 기자하고 상의해서 좀 대책을 좀 제가 좀 좋은 아이디어를 좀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울산 현대 노조가 부분 파업을 시작했고요. 또 어제 민주노총도 반발이 있었는데 지금까지는 한국노총과는 이렇게 별다른 이야기는 계속하고 있지만 민주노총이 계속 배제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 대한 좀 합의할 수 있는 방안은 좀 없는 것인지.
우리 투자유치단회가 민노총도 들어와 있습니다. 한노총뿐만이 아니라.
하지만 그 민주노총이 바라보는 정식 그 노동계 입장이라고 보지는 않지 않습니까? 어제도 노동계에서는 왜 우리를 민주노총도 포함되지 않는데 왜 광주 노동계라고 칭하느냐 이런 반발도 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좀 광주시 입장.
그건 지금 뭐 그 노동계하고 대화를 나눌 때 한노총과 민노총의 간부들이 들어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노동계 대표를 지금 현재 직함이 중요한가 다 그것은 제고를 해보겠습니다만은 그 의견들을 전부 수렴을 하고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만할까요?
현대차하고 끝나고 바로 통화하셨습니까?
통화했죠.
거기서는 어떤 말들이 오고 가셨나요?
죄송합니다. 그건 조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침에도 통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밤하고 아침하고 좀 뭐 바뀐 게 있었나요?
현대차도 좀 약간의 냉각기 내지는 그 좀 숨고르기가 필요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